안녕하십니까. MK모빌리티그룹 광주 알라딘 캠프입니다. 어, 오늘은 흔치 않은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천십팔 년식 엑슬 샤시인데요. 어, 십 년 동안 이쪽 업을 하면서 저희도 처음 본 일입니다. 샤시가 크랙이라고 해야 될지 찢어졌다고 해야 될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쪽도 그렇고요. 지금 이쪽 위에 가지고 양쪽이 지금 예, 크랙이 가 있습니다. 지금 엑슬을 전체 분리한 상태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쪽만을, 이쪽만이 문제라고 봤는데 전체 엑슬을 뜯고 보니까 여기 보시면 지금 카메라에 잡힐지, 어, 이쪽도 자세히 보시면 지금 반대쪽입니다. 반대쪽 보시면은 지금 이쪽에 카메라에도 좀 잡히는데요. 여기도 지금 뭔가 데미지를 받았던 흔적인 것 같아요. 여기서 데미지 받아서 지금 이렇게 지금 쭉 문제가 되는 것 같고요. 엑슬이 천삼백오십 킬로그램고 그렇게 많은 카라반 내부에 많은 짐이라든가 이런 것도 없는 상태고 적당한 상태인데, 어, 뭐 러버의 상태라든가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원인은 정확하게는 모르겠고요. 계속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인은. 이쪽에서 반대편도 보시면 지금 이쪽에가 이쪽에 살짝 지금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도 지금 조금 문제가 되고 있, 문제가 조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엑스 샤시 교체는 지금 근본적으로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샤시는 알코코리아에서는 이것을 최소 주문 수량이 다섯 세트로 판매를 한다 해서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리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 수리 계획은 지금 용접해야 되고요. 이쪽 용접하고 힘이 안쪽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서 지금 양쪽 크랙 부위만 용접한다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음, 전체 교체가 제일 좋겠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용접하고 지금 보강을 어느 정도 보강판을 만들어서 전체를 보강을 할 계획입니다. 반대쪽에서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위에도 지금 여기까지 지금 진행이 된 상태고요.
아래쪽은 지금, 지금 저희가 띄우려고 굉장히 부하를 많이 안 받게 하기 위해서 아웃트리거를 굉장히 많이 받쳐놓은 상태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지금 양쪽 구경을 보시면 지금 볼트 홀 자리 자체가 많이 넓혀졌고요. 많이 데미지를 입었는 거죠. 그래서 볼트가, 예, 볼트가 풀려서 이게 유격이 있었던 건지 무게를 못 이겼던 건지, 근데 실질적으로 실제 카라반 무게 옵션의, 옵션이라든가 짐 적재 상태의 무게라든가 이런 걸 보면 그렇게 많다고 무리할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보여지는데, 어, 그래서 일단은 작업 진행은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항상 의심해 볼 게 무게니까 카라반은 항상 그 엑슬의 무게 내에서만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지턱이라든가 유럽 같은 경우는 도로 사정이 우리나라하고는 틀리기 때문에 방지턱이라든가 이런 거 넘으실 때도 좀 조심히 넘어주시고 넘어가, 넘어가고요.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이한 사례여서 동영상으로 남겨봅니다. 작업하면서 또 추가적인 거 있으면은 저희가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기는, 당겼을 때 여기가 더 완전히 붙고 놔버리면은 여기가 떨어지고, 즉 이 밑에 쪽이 지금 안쪽으로 하중을 받는다는 얘기. 네, 지금 용접까지는 다 마무리 됐고요. 위 부분, 아랫부분 용접 다 마무리 됐고, 반대쪽에서도 지금 용접 다 해놓은 상태인데, 지금 고민인 부분은 이거를 이 상태에서만 지금 출고를 하게 되면, 조립을 해서 출고하게 되면 용접 옆 부분들이 또 크랙이 가거나 찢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보강판을 해야 되냐 안 해야 되냐, 이게 지금 연성 샤시들입니다. 그래서 이대로 항상 하체, 하체 같은 경우는 어떠한 개조를 하는 것보다는 뭐 이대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겠지만, 지금 현 상태에서는 이대로 사용하기에는 어 거의 찢어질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했는데 결국 일단은 음 보강판을 보강판을 하는 쪽으로 지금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래 보시면 이렇게 일 차 샘플, 이 차 샘플, 그 다음에 보강판을 이렇게 지금 좀 보강판을 사 점 오 티 아연판으로 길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보강을 일단은 다시 찢어지는 것보다는 그래도 보강판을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서 보강판 작업하고 작업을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엑슬 크랙 같던 거 다 마무리 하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보강판까지 아연판 사 점 오 티로 보강판을 양쪽에 다 잡아 놨습니다. 지금 이쪽은 크랙은 없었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랙이 진행되고 있었던 부분, 지금 이 부위죠. 이 부위 쪽에 크랙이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두 개 한꺼번에 지금 보강판을 잡아 놨습니다. 이게 보강판이 향후에 어떤 현상을, 현상이 나올지는 좀 주기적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점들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왕이면은 뭐 안 되고 했으면 좋겠지만은 지금 상태에서는 샤시를 교체하면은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샤시 자체를 알코에서 공급을 할 수가 없기에, 뭐 공급을 하더라도 다섯 세트를 전체 세트로 다섯 세트를 구매를 해야 된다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보강을 했습니다. 보강은 뭐 일단은 몇 배, 몇 회 정도 출장 갔다 와가지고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또 뭐 주기적으로 한 육 개월 정도에 한 번씩 주기적인 검사를 해서 어떤 문제점들이 발견이 되는지 그런 것도 한번 꾸준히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이상으로 지금 하체 샤시 용접하고 보강판까지 작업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